북. 그렇지, 북.
음, 음, 한,
신. 그래, 한.
한, 개,
방석 위에 앉습니다. 문제 이 번. 자, 눈 비비지 말고, 눈 비비지 말고. 자, 물을 붓고 냄비 뚜껑을, 물을 붓고 냄비 뚜껑을 덮었네.
물을 붓고 뚜껑을 덮습니다.
그지? 자, 문제 읽어봐.
물을 붓고 피합니까?
붓고, 어. 어떻게 합니까? 물을 붓고 어떻게 했어? 물을 붓고 어떻게 한다고 했어? 냄비 뚜껑을 그래, 덮습니다.
덮습니다.
아니, 방향이 이렇게 가는 거야. 덮. 그렇지, 씁니다. 십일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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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십일 자. 씀. 씀니.
니, 다,
다, 그렇지. 그 다음에 넘겨. 자, 읽어봐. 아직 멀었어, 아직. 감. 자, 읽어봐.
나무에서
감나무에서, 아, 뒤에 보지 말고 그냥 읽어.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졌습니다.
음, 떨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과 함께
형과 함께 떨어진 감을 줍습니다.
춤습니다. 춥습니다.
떨어진 감을 줍고 있어. 감을 만져보니, 감을 만져보니 아주 딱딱합니다.
먼저 아,
딱딱하대. 감이 딱딱하구나. 어? 맞는 그림에 동그라미.
그,
맞는 그림에 동그라미 하세요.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형과 함께, 아이고 아픔이야. 형과 함께 떨어진 감을 줍습니다. 빨리 맞는 그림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맞는 그림에 동그라미. 그렇지. 줍습니다. 그렇지. X. 감이 딱딱한가 봐. 감이 어떻다고? 감이 어때?
갑니다.
딱딱하대. 어떻대? 딱딱하대. 그래. 자, 여기 눌러봐. 자, 이렇게 누르고 펼쳐. 됐어. 넘겨. 자, number one. 자, 문제 읽어봐. 딱딱한 의자에, 의자가 딱딱한가 보네. 딱딱한 의자에 안, 아니, 맞습니다.
아줌마,
아닌데 앉아서 어떻대?
우와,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어떻대? 여보세요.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어떻대? 아저씨 어떻대요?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여기 좀 봐주세요. 어떻대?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어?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어떻대?
둘,
어떻대? 어?
편,
불편, 불편합니다. 그렇지. 불편하대. 어떻대?
하나, 둘, 들어가고요.
불편하대. 그럼 문제 읽어봐. 문제.
시, 시, 시,
아, 뭐 공부하기 싫으니까 쉬하는 거 맞아. 방금 하고 왔잖아. 쉬할 거야? 쉬할 거야? 야, 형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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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뚫지 말고 빨리 갔다 와. 그러면 쉬하러 갔다 와. 얼른. 얼른 갔다 오세요.
일.
얼른 갔다 와. 또 왜 거기로 들어가? 얼른 갔다 오세요. 야, 똥꼬 보이겠다. 똥꼬. 빨리. 얼른 갔다 오세요. 얼른 갔다 오세요.